모발 이식을 하셨지만 밀도가 부족해 비어 보이는 게 신경이 쓰여 방문해 주셨습니다. 커버력이 높은 걸 원하셔서 저의 기법 중 투톤 그물 기법으로 시술 도와드렸습니다. 투톤 그물 기법이란 선을 여러 겹 쌓고 쌓아 굵은 머리카락이 많이 있어 보이게끔 해주는 기법이며, 탈모가 정수리부터 전두부까지 진행이 되어 전체적으로 비어 보이시는 분에게 적합한 기법입니다. 시술 직후 찍은 편집 포토샵 보정 없는 사진입니다. 시술 직후는 진하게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간이 경과한 뒤 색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시술 후 5년이 지난 뒤 리터치 받기 전과 후 사진과 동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